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팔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확정된 심판과 확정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 내보내라. <clears throat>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로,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 벌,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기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으리라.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내, 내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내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가불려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가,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였으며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 확정된 심판과 확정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몇 주 전 주일에 이런 내용으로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큰 선은 비정함을 닮았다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전했지요.
하나님이 이렇게 비정할 정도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이들에 대한 가장 큰 선을 행하시기 위한 과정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 대해서 냉정하게 야단치고 훈계하는 것은 그 아들을 향한 사랑이 크기 때문이다라는 그런 의미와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매정하고 그리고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구체적인지 철저하게 그리고 섬세하게 그리고 얼마나 확정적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 보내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사무엘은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누구나 다 존경하고 인정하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지도자였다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백성을 위하여 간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아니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와 사무엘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 백성들을 위하여 얼마나 깊은 간구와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였습니까? 모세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중보한 지도자였습니다. 사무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clears throat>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는 죄를, 아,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걸고 중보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와도 이 심판은 돌이킬 수 없다라는 확고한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 보십시오. 이 절 보십시오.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가야 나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여러분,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디로 나아가야 합니까? 이런 의미와 같습니다. 그럴 때 주님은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죽을 자는 죽고 칼에 맞을 자는 칼에 맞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 가운데 놓이고 포로될 사람들은 포로가 될 것이다. 이 말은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심판 앞에 그냥 따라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들 앞에 일어난 <clears throat> 이 일들을 당하는 것 외에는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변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다른 변화가 없을 것이다 라고 그런 것이죠. 한치의 오차도 애누리 없이 그대로 내가 정한 대로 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보면 한 번쯤은 기회를 주시고 눈 감아 주실만 한데 전혀 요동하지 아니하고 결정한 대로 그대로 행하시겠다라는 선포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심판이 확고한 것을 네 가지 재앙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시면서 자세히 말씀하십니다. 삼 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죽이는 칼, 바벨론 군사들로 인한 죽음을 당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일이 일어난 이후에 죽음 이후에 더 비참한 일을 당하는 것을 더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요, 찢는 개, 죽은 주검을 개가 물어 뜯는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먹을 것이 없는 그 과정 속에 개들은 그것을 자신의 먹이로 삼겠다라는 의미와 같은 것이죠. 세 번째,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 죽은 주검을 공중의 새들이 와서 먹겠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 땅의 짐승들이 죽은 시체들을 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죽음 이후에 그 시체를 거둘 자들이 없을 정도로 이 나라가 완전히 망할 것이고 그 주검이 땅 위에 쌓여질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이며 더 나아가서 그 주검들은 동물들의 밥이 될 것이다라는 정말 끔찍한 최후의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심판은 비정하고 무섭고 두려워 벌벌 떨 정도로, 그리고 더 확고한 것은 이렇게 확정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확정으로 끝난다면 여러분, 이것은 정말 아무런 소망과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은 비정한 하나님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비정함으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절의 내용을 예를 들어 설명하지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에게, 어, 그들을 <clears throat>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여러분, 므낫세가 무슨 잘못을 하였습니까? 성전에 바알의 우상, 그 우상을 함께 세우고 함께 하나님과 같이 두었다라는 겁니다. 똑같은 죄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은 것에 대해서 대표성의 원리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확정되어서 확정되어 말씀하시는 이유는 결국 이 백성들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회복으로 가는 여정이라는 것을 또한 확정하시기 위한 과정이라는 겁니다. 죄에 대한 심판에, 이 심판에 대한 확정은 결국은 하나님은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그 확정의 과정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거쳐가야 할 과정이라는 겁니다. 죄의 문제에 대한 해결이 없으면 절대 회복의 길로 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이 확고한 심판의 메시지가 끝이라면 비참한 것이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이것이 끝이 아니라 회복을 향하여서 회복의 그 과정을 도달하기 위하여서 거쳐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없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확정이 말씀으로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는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그 약속이 더 가까이 왔고 그 회복에 대한 약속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예레미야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이 땅의 삶의 여정 가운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것으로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 그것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것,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확정되어졌다라는 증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확정적인 심판과 또 이 확정적인 심판으로 통한 확정적인 이 회복을 통하여 우리에게 대한 당신의 마음을 표현하셨다라는 겁니다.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 시대를 보면서 코로나를 지나가면서 이 호주 땅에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성도들을 보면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제는 주님에 대한 확정된 마음으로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높여드리고 확정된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믿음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여러분 우리가 점검하고 다시 회복해야 될 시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시편 오십칠 편 육 절 칠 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clears throat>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요, 이 시편 오십칠 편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이 쓰신 메시지 성경의 내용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성경은 이 내용을 현대적인 그런 상황과 환경과 단어로 많이 바꾸어서 여러분 쓴 성경인데요. 한번 참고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내 길에 위장 폭탄을 설치해 놓으니 나는 꼼짝없이 죽고 결단하는 줄 알았습니다. 나를 잡으려고 그들이 함정을 팠으나 거꾸로 그들 자신이 그 속에 빠졌습니다. 하나님, 준비가 끝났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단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을 노래하기로 확정하였다는 겁니다. 다윗의 영혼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찬송하기로 확정되었다는 겁니다. 상황에 흔들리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신앙을 이제는 주님도 우리가 그 마음을 당신께 드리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 안에 이제는 환경과 여건에 의하여서 나의 마음이, 나의 신앙이 우왕좌왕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뛰어넘는, 감정을 뛰어넘는, 우리의 생각의 의지를 뛰어넘는 주님이 주시는 그 확고한 믿음을 통하여서 이제는 단단하게 요동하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그 길을 걸어가는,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시대를 볼 때 이제는 믿음의 성도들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근데 어떤 믿음이냐? 확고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확정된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서 확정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제는 양다리를 거쳐 사는 것이 아니라 한 곳에 한 우물을 팔고 그곳에서 묵묵히 그 물을 솟아나게 하실 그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삶을 하나님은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확정된 심판으로 인하여 확정된 그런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은 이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 이제는 우리의 반응만 남은 것입니다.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순수하고 깨끗하고 확정된 믿음으로 이겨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심판 가운데서도, 확정된 심판 가운데서도 확정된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확정된 사랑이 이 모든 과정들을 이끌고 계심을 저희들이 알기에 이제 우리에게도 하나님 단단한 믿음과 깊은 믿음과 깨끗한 믿음을 주셔서 확정된 마음으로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일 그 주일 공동체가 함께 모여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주님 앞에 간구한 것처럼 우리에게 더 단단한 믿음을 주셔서 이겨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coughs> 그렇게 행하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